여러분, SUPER CAR Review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6년에 출시될 KGM 액티언 픽업 트럭을 단독으로 심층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이 차량은 중형 픽업 트럭 시장에서 완전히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가능성이 있는 모델입니다. KGM은 실용성과 최신 기술을 결합하는 차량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 이번 액티언 픽업 트럭은 그 철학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킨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트럭은 단순히 힘과 성능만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스타일, 편안함, 기술, 다재다능함까지 모두 갖춘 차량으로 일상 운전자와 모험을 즐기는 사람들 모두에게 어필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디자인, 엔진과 성능, 실내 편의 사양, 안전 기능과 실용성까지 모든 것을 자세히 소개할 예정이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2006 액티언 픽업의 강렬하고 공격적인 외관입니다. KGM은 SUV 라인업에서 영감을 받으면서도 강력한 비율과 근육질의 디자인으로 픽업다운 존재감을 강조했습니다. 전면은 크롬 장식이 적용된 육각형 그릴과 날카로운 LED 헤드라이트가 특징이며 전방 시야 확보와 함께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줍니다. 보닛은 세련되게 조각된 라인이 있어 정지해 있어도 움직이는 듯한 느낌을 주며 넓은 펜더는 on-road와 오프로드 모두에 적합한 대형 타이어를 수용합니다. 차량 측면은 깔끔하지만 역동적인 느낌으로 전면 펜더에서 후면까지 이어지는 강한 숫더 라인이 안정감과 존재감을 동시에 줍니다. 후면은 넓은 테일게이트와 내구성 있는 범퍼로 설계되어 장비나 캠핑용품, 작업 도구를 실기에 적합합니다. 적재함 자체도 평평하고 넓으며 내구성이 뛰어나며 다양한 고정용 고리로 어떤 화물도 안전하게 운반할 수 있습니다. 엔진은 1.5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을 기본으로 제공할 가능성이 높으며 SUV에서와 유사하게 약해서 목을 KW 출력과 PA700 KW 출력과 미시 PA700 터 변속기는 6단 자동이 탑재될 가능성이 높으며 도심 주행과 고속도로 운전 모두에서 부드러운 변속감을 제공합니다. 더 강력한 성능을 원하는 운전자를 위해 디젤 옵션이나 향후 하이브리드 전기 모델도 예상되며 이를 통해 강력한 성능과 친환경 연비를 동시에 제공할 수 있습니다. 샤시는 강화되어 적재와 견인 능력을 높였으며 토요타나 포드의 중형 픽업과 경쟁할 수 있는 구조적 강성을 갖출 것으로 보입니다. 단순한 실용성을 넘어 고급스러움과 편안함까지 갖춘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부드러운 소재와 가죽 시트, 열선 및 통풍 시트, 맞춤형 ambient 조명이 적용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운전자 공간은 12.3인치 듀얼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있으며 완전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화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무선으로 지원하며 푸시버튼 시동, 스마트 키, multifunction steering wheel, 예, U, B, 포션, 스피더, 예, 예, USB, C 포트 등 최신 편의 사양도 갖추고 있습니다. 뒷좌석도 넉넉한 legroom과 다양한 수납 공간을 제공하며 장거리 여행이나 일상 운행 모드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행 성능 측면에서도 액티언 픽업은 일상 주행과 오프로드 주행 모드를 만족시킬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서스펜션은 적재 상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하며 노면의 충격을 부드럽게 흡수합니다. 주행 모드는 일반, 스포츠, 오프로드 모드를 제공하여 운전자가 상황에 맞게 최적의 성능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스티어링은 정밀하고 반응성이 뛰어나며 traction control과 전자식 주행 안정화 시스템이 추가되어 다양한 환경에서도 안전하고 자신 있게 주행할 수 있습니다. 오프로드 주행을 위해 hill descent control, low gearing, all-terrain 타이어 등도 갖출 것으로 예상됩니다. 안전성 역시 이 차량의 강점입니다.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 자율 비상 제동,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후방 교차 충돌 경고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될 예정입니다. 다수의 에어백과 강화된 프레임, 충격 흡수 설계까지 적용되어 운전자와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했습니다. 액티언 픽업의 실용성은 무엇보다 돋보입니다. 적재함은 다양한 장비와 화물을 안전하게 운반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추가 액세서리인 라이너, 랭, 화물 관리 시스템을 통해 작업이나 캠핑, 레저 활동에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견인 능력도 뛰어나 트레일러 포트, 레크리에이션 장비를 손쉽게 운반할 수 있습니다. 실내 수납 공간도 스마트하게 설계되어 장비와 개인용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아직 공식 발표되지 않았지만 중형 픽업트럭 시장을 고려하면 경쟁력 있는 수준으로 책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기존 KGM 차량이 제공했던 장기 보증과 결합하면 구매자에게 높은 만족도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2026 KGM 액티온 픽업은 강력한 성능, 현대적인 기술, 고급스러운 편의성, 실용성을 모두 갖춘 혁신적인 차량으로 평가됩니다. 일상 운행, 화물 운반, 오프로드 모험 등 다양한 상황에서 뛰어난 성능과 편의성을 제공하며 중형 픽업 시장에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이 실제로 출시된다면 우리는 즉시 테스트 드라이브와 세부 리뷰를 통해 모든 정보를 전달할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여러분은 2006의 KGM 액티온 픽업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중형 픽업 시장의 새로운 강자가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너무 높은 기준을 설정한 걸까요? 저희와 함께 기대해봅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